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 믿습니다. 옆에 축복할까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 예, 옆에 계신 분에게 축복 한번 합시다. 예, 축복하라고요. 여러분 옆에 계신 분에게. 예, 예, 고맙습니다. 교회는 축복을 마음 놓고 할 때 은혜가 되고요. 할렐루야 아멘이 풍성할 때 교회는 더욱더 하나님의 사랑이 풍성해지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집에 가서 하지 말자고요. 다 모아놓으셨다가 집에 가가지고 아멘 아멘 하지 말자고요. 기도할 때도 아멘 아멘 하시면 좋겠습니다. 세상에는 다양한 일꾼이 있습니다. 제가 어릴 때 초등학교 때는 우리 아버지 부모님들께서 학교에 가면 학교 일하는 사람을 소사라고 했어요. 그렇죠? 예. 그런데 어떤 분은 더 급한 일을 한다고 해서 급사라고도 하더라고요. 교직에 계셨던 분들은 아마 익숙할 거예요. 급사 또는 소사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은밀한 일을 하는 사람을 우리는 뭐라고 부를까요? 음사, 예, 밀사. 그렇죠? 은밀하게 밀사하지요. 특별한 일을 하는 사람은요, 특사죠. 그렇습니다. 공적인 일을 하는 사람은 공사예요. 그러면 천국 일을 하는 사람은 천사. 저와 여러분이 다 하나님의 일로 천사가 된 줄 믿습니다. 한번 자기에게 고백합시다. 선포합시다. 나는 하나님의 천사이다. 복음의 일꾼은 바로 천사라는 것을 저도 이번에 깨닫게 되었어요. 저는 천사는 날개 치면서 홀로 날아다니는 게 천사로 알았는데, 일꾼이라는 개념을 보았을 때 천국 일하는 사람이 천사이더라고요. 이것을 깨달을 때 얼마나 감사하고 감격했는지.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은 지식인들이 많이 살았던 지역이었습니다. 특히 철학자들이 많이 살았어요. 그런데 바울이 가서 복음을 전한 것이 아니고 에베소에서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에 이 항구 도시에서 내륙에 있던 많은 사람들이 와가지고 복음을 듣고 내륙으로 들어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천사 일을 했어요. 그래서 자생적으로 생긴 교회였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체계적으로 가르치지 않고 자생적으로 복음을 듣고 가서 전했기 때문에 이들에게 열심과 헌신은 있지만 부족한 것이 있다면 예수님이 누구신지 어떻게 섬겨야 하는지 이런 교육이 없어서 부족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복음을 전하고 전하다가 이제 감옥에 있을 때에 이 교회가 생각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누구신지, 어떻게 섬겨야 하는지, 또 하나님의 일, 복음의 일꾼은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하는지 편지를 쓴 것이 바로 골로새서입니다. 오늘은 복음의 일꾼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복음의 일꾼 이십삼 절 보면 나 바울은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라고 마지막 절에 편지에 기록했습니다. 복음의 일꾼은 어떤 사람인가? 먼저는 믿음 위에 굳게 서야 합니다. 이십삼 절 다시 보시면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이라고 했어요. 이 한 문장 속에는 우리의 신앙생활, 천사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예수를 어떻게 믿고 또 일꾼이 되어야 하는지가 잘 나와 있습니다. 사람은요, 어떤 방식으로 사는가에 따라서 그 사람의 생각과 가치관과 삶의 그 형편이 바뀌게 됩니다. 이것을 가지고 우리는 문화라고 하지요. 문화라는 말은 정리하면 사람이 사는 방식이에요. 그렇다면 복음의 일꾼은, 예수 믿는 사람은 무슨 문화로 살아야 할까요? 복음의 문화, 예수님의 문화로 살아야죠. 그래서 예수 믿는 순간부터 세상이 달리 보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입니까? 달리 보입니까? 이전이나 지금에 똑같아 보입니까? 예, 달리 보여요. 전에는 죄를 깨닫지 못했어요. 나도 그 무리 중에 하나였어요. 그런데 예수를 바로 만나고 보면 불쌍해지고 어떡할까 하는 마음이, 긍휼한 마음이 생긴다는 거죠. 전에는 나에게 뺨을 치거나 다리를 걸어 넘어뜨리면 내가 복수를 해야 되겠다고 이빨을 갈면서 잠을 이루지 못했는데 예수를 만나고 나면 하, 얼마나 불쌍한지요. 물론 분노는 일어납니다. 그러나 다스리는 방법이 다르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문화입니다. 복음은 무엇인가? 복음은 기쁜 소식이라고 했습니다. 작년에도 강조했고 또 올해도 많이 강조할 거예요. 이 복음이라는 말은 원래 왕이 태어나거나 또 왕자가 태어나거나 아니면 전쟁에 승리하고 돌아왔을 때 가장 먼저 전하는 소식, 승리했을 때에 이겼다 하는 소식을 전하잖아요. 유앙겔리온이라고 하죠. 이 소식이 바로 복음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믿는 사람의 기쁜 소식은 무엇인가? 오늘은 내가 믿음 안에 서 있다는 겁니다. 믿음 안에 서 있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말씀 안에 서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깨닫고 생각하고 결정하고 행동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누군가를 배워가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여 주셨는가를 배워갑니다. 물론 신학적으로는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하면 목회자들은 이렇게 말해요. 전지전능하신 분, 무소부재하신 분, 뭐 어려운 말을 많이 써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창세기부터 계속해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 내가 너희 안에 있겠다고 약속하신 분입니다. 그런데 이해는 잘 되지 않지만 믿음 속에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들어가 보면 하나님이 하신 일이 얼마나 놀라운지 그 약속, 약속, 약속들을 해놓은 말씀이 바로 구약 성경입니다. 너희의 죄에서 구원해 주실 메시아가 오겠다, 메시아를 보내겠다고 하였습니다. 이 메시아가 오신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신약이 시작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위하여 하늘의 영광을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구름 타고 오시지 않으시고 가장 나약한 인간의 모습, 그것도 말구유에 태어나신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일생을 보면 그의 일생 중에는 박수보다는 아픔이 많았습니다. 우리의 모든 슬픔과 애통을 한 몸에 감당하시고 먼저 체험하시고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그 죽으심의 대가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거예요. 이것을 조금 더 어려운 말로 오늘 찬양한 것처럼 화목 제물로 삼으셨다는 거예요. 주님이 죽으심으로 그 피값으로 우리는 죄 사함을 얻어서 피로 우리를 사주신 거예요. 이것을 redeem이라고 하죠. 구속했다고 합니다. 죄에서 승리하신, 사망에서 승리하신 주님께서는 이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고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 이 확신을 믿습니다. 이 선포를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믿음 속에서 흔들림 없는 소망, 영원히 산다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한 천국을 누릴 수 있다는 이 소망에서 흔들림 없는 믿음을 가지라고 우리에게 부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원의 길로 안대하며 흔들리지 않는 믿음은 믿음을 바르게 알아야 합니다. 믿음이 무엇인가라고 묻는다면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말씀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한 것들의 증거라고, 우리 믿음의 선진들이 이 증거를 다 가지고 살아왔고 또 우리도 지금 살아간다고 고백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는 하나님이 계신 것과 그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믿으십니까? 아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오늘 또 살아 역사하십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세계, 우리가 보지 못하는 그 장면에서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 믿음을 가지고 말씀 위에 굳게 서서 살아가는 자에게는 반드시 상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일꾼의 기본 자세예요. 두 번째는 이십사 절 말씀인데요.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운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십사 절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예, 감사합니다. 예, 분명히 너희를 위하여 고난받는 것을 내가 기쁘게 여기다는, 여기겠다는 것은 이해가 되어요. 그런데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내 육체에 채운다는 말이 도대체 무슨 말인지 이 한 문장 때문에요, 이단들이 생기고 사이비가 생기고 또 교주가 생겨나는 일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이 무엇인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이 아직도 미완성인가? 부족한 것인가? 남은 고난을 이루러 왔다고 사이비들이 주장을 합니다. 내가 그 사업을, 그 대업을 완성하러 왔다고요. 말도 되지 않는 일들을 많이 하지만 영적으로 미혹돼 버리면 따라다니게 되어 있어요. 이 말씀은 먼저 복음의 일꾼된 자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하는 거예요. 여러분, 바울은 복음을 전하면서 많은 괴로움을 겪었어요.
그 괴로움들을 겪고 겪고 겪다 보니까 그것이 기쁨이 되었어요. 성도들의 괴로움, 내가 괴로워할 때 기쁨. 여러분, 우리 하나로 교회는 이러한 마음과 이러한 신앙이 있기를 바랍니다. 성도들의 아픔이 나에게 올 때에 고소하다가 아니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저 형제 그 자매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는 감사와 기쁨이 생겨나는 거예요. 또한 고난과 기쁨은 연결되지 않는 문장이지만 바울이 그렇게 복음의 일꾼 천사로 살아갈 때에 그렇게 남을 위해 살아갔던 인생을 보면서 예수님도 그렇게 사셨다는 거예요. 감옥에서 지금 편지를 씁니다. 이러한 고통, 우중충한 로마 감옥의 편지를 쓰면서도 이해하지 못할 괴로움이 있지만 오히려 성도들을 생각할 때마다 감옥에서 쓴 편지를 보면 감사하다, 감사하다, 기뻐하라는 내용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빌립보서의 주제가 기뻐하라는 것이죠. 기쁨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기쁨은 예수 안에서 예수로 인하여 기쁨이 생겨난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예수 안에서 기쁨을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이 예수 안에서 기쁨을 누리면요, 이제는 고난도 감수할 수 있어요. 고난도 이겨낼 수 있어요. 이것쯤이야, 이것 정도야 라고 이겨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께서 고난 받으셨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리스도의 몸된 저와 여러분이 함께 고난을 함께 고백할 때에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우리가 함께 나눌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남은 고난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이 미완성이요 부족함이 아니라 예수를 믿는 성도들은 모두 그리스도를 닮아가기 때문에 우리에게 고난 있는 이 고난, 교회라는 곳은 고난이 있는 곳이고 아픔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이 고난을 우리가 함께 채워가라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교회는 어떻게 출발해야 합니까? 구원받은 성도들이 모입니다. 예수님을 머리로 삼아 지체된 성도들이 함께 모인 곳이 공동체 교회입니다. 우리 성도들에게 고난이 올 때에 함께 헌신하며 함께 위로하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이라는 거예요. 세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올라가기 위해서 남을 어떻게 해야 돼요? 밟아야 돼요. 업신여겨야 돼요. 무시해야 됩니다. 다른 사람의 괴로움이 나에게는 그것 때문에, 나에게는 예수님 때문에 기쁨이 아니라 그것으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세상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그렇지 않아요. 차원이 다릅니다. 함께 고난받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 또 이 지역에 있는 교회들, 세계 각 교회들이 이러한 고난의 은혜가 성도의 고난을 함께 나누는 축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는 말씀을 이루어가는 공동체가 바로 복음의 일꾼들입니다. 이십오 절 말씀 같이 한 번 더 읽읍시다. 시작. 내가 교회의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아멘. 이십삼 절과 이십오 절 보면 이십삼 절 마지막 절에는 내가 복음의 일꾼이 되었다고 했어요. 근데 이십오 절은 뭐라고 하죠? 바울 자신을 나는 교회의 일꾼 된 것은, 교회의 일꾼과 복음의 일꾼, 이것이 서로 맞물려 있습니다. 교회의 일꾼 되기 위해는 먼저 복음의 일꾼이 되어야 합니다. 같은 말이지만 신앙의 성장이라는 것이죠. 복음을 알지 못하고 교회 일꾼 되면 그 일꾼이에요, 그냥. 그래서 한국에 지금 큰 교회들이 안타까워하는 부분이 교회 섬기면서 모두 그냥 외주 업체에 다 나눠준 것이 지금은 안타깝습니다. 교회 식사하는 것도 어떻게 해요? 성도들이 하지 않고 외주 업체에서 식사를 다 해요. 그거는 교회는 함께 나누면서 교회 일꾼으로 섬기는 것인데 내가 편의를 위해서 다른 사람을 동원해서 그 시간에 일을 시킨다? 저는 이해가 아직 안 됩니다. 아무튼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교회 중심은 복음입니다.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조직도 복음이 아닙니다. 로마 캐톨릭에서는 조직을 교회로 보고 교황을 아버지 황제라고 보지요. 그래서 교황의 무오를 주장합니다. 복음이 아니에요. 예수를 믿는 공동체, 성도들이 교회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가지고 우리는 에클레시아라고 하죠. 부름받은, 건짐받은 사람들의 모임이라고 하죠. 이 공동체 안에는 여러 직분들이 있는데 함께 원활하게 섬기기 위해서 이 귀한 직분을 주셨습니다. 제가 좀 더 여러분들에게 이해를 돕기 위해서 새번역 성경을 기록해 놓았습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남김없이 전파하게 하시려고 내게 맡기신 사명을 따라 교회의 일꾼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 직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교회 봉사는, 교회의 일꾼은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연합해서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을 이방인의 사도, 새 언약의 일꾼, 복음 전도자, 하나님의 은혜로 부름받은 자, 복음의 일꾼, 교회 일꾼으로 여러 가지 별명으로 표현을 했지만 그 모든 것을 종합하면 복음을 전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자입니다.
제가 금년도에는 특별히 재직 세미나나 또 뭐 비전 세미나 이렇게 시간을 따로 마련할 수가 없어서 예배 시간 마지막 오 분은 그 교육으로 할애를 한다고 했습니다. 설교에는 케리그마, 즉 선포의 의미도 있고요, 교육의 의미도 같이 있기 때문에 지난주에는 마이크도 안 되고 정신이 없었어요. 무슨 말씀했는지도 모르겠어요. 집에 가서 제가 이 영상을 다시 들어보면서 참 정신 없었구나. 교육도 안 됐고 아무튼 허둥허둥했습니다. 지난주에 드렸던 말씀은 첫 주일에 양식, 교회의 친교에 대한 변화가 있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금년도에 저희 교회는 조직적인 면에서는 남녀 선교회를 없애고 다락방으로 운영합니다. 지난해 한 해 동안 여성교회 회원들 수고 많이 하셨고 또 남성교회 회원들도 교회 리모델링 하면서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분산되니까 집중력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남녀 선교회는 당분간 스탑하고 다락방으로 섬기게 되는데 다락방에서 친교를 담당하기로 했습니다. 작년까지는 한 분이 맡아서 수고하셨는데 참 수고 많이 하셨어요. 그때 제가 세 가지를 주의사항으로 말씀드렸습니다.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어요. 첫 번째 주의는 맛이 있다 없다 하자 하지 말자? 하지 말자고 했어요. 이거 맛이 있다 없다 짜니 뭐 하지 말자고 했어요. 짜면 무엇을 좀 더 넣으라고요? 물을 좀 더 넣고, 싱거우면요 소금을 갖다 넣으세요. 그래서 소금도 양념탕 통을 모두 모두가 볼 수 있도록 큰 이 라벨을 붙여가지고 탕 열면 다 볼 수 있도록 만들어 놓았습니다. 감사하고요. 양이 많다 적다 하자 하지 말자? 하지 말자. 양이 적으면 물 한 모금 더 마시세요. 오늘 보리차 옥수수차로 넉넉하게 끓여 놓았다고 합니다. 양이 많으면 좀 더 나누어서 먹으면 돼요. 그리고 누가 했나 묻지 말자. 예. 누가 했나 거기에 물어가지고 맛이 있다 없다 그 이 세 가지가 들어가 버리면 큰일 납니다. 여러분, 다락방에서 다 했습니다. 오늘은 오늘은 직분에 대한 말씀을 간단하게 드리겠습니다. 교회 안에 여러 가지 직분이 있습니다. 어떤 직분이 있지요? 예, 목사가 있고요. 또요, 장로가 있고요.
아니, 왜 자신이 없으세요? 우리 그 아무, 원래 아무튼 이천이십육 년에 직분자를 좀 다 일꾼을 세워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교회 안에는 여러 직분들이 있습니다. 가끔 사람 보면요, 집사님으로 계시다 권사님 되면 권사 땄어, 장로 땄어. 아니에요. 이 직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기 위한 사명이에요. 한국의 문화에는요, 직급이 있더라고요. 회사의 사장과 회사의 과장은 집에 와도 그 아이들까지 영향이 있어요. 특히 군대는 더 하죠. 스타의 가정하고 그 어디 뭐 하사 중사나 가정하고 아이들 노는 게 다르대요, 생각하는 게. 교회는 그렇지 않아요. 직급과 직무는 달라요. 직분은 달라요. 아니에요. 교회는 교회는 집사가 있고 장로가 있고 권사가 있고 목사가 있고 전도사가 있고 강도사 있습니다. 여러분 생소할지 모르겠습니다. 강도사 고시는 전국 고시예요. 강도라는 말은 강도하라는 말이 아니고 설교할 수 있는 자격은 전국에서 시험을 칩니다. 저희 교단에서도 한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떨어져요. 팔백 명 치면 거기에서 한 이십 퍼센트 떨어져요. 아무튼 성경에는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에 어떤 사람은 사도로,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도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하는 일이 있습니다. 이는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아멘. 그래서 성경에 보면 크게 세 가지의 직분이 있어요. 하나는 사도행전 육 장에 나오는 집사라고 나오는데 안수하여 세우는 세 직분이 있습니다. 집사예요. 서리 집사 말고 일 년에 그냥 임명으로 하는 것 말고 안수하여 세우는 집사. 이 집사님들을 우리는 흔히 안수 집사라고 해서 교회의 재정을 관할하도록 합니다. 두 번째는 장로로 안수를 하는데 에베소 교회 장로들이 있었죠. 연장자로서 교회 본이 되는 분들에게 교회들을 잘, 교인들을 돌볼 수 있도록 봉사의 일을 하도록 하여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도록 하기 위해서 세웁니다. 또 하나는 가르치는 자로 목사가 있고 교사가 있습니다. 여기에 에베소 사 장 십일 절에 나오는 사도와 선지자는, 사도는 바울이 마지막 사도로서 종결되었어요. 뭐 나는 사도니 하고 다니는 사람은 그 다시 색안경으로 다 관찰을 해야 됩니다. 그러나 사도적인 사명은 우리 모두가 받았어요.
또한 직분은, 선지자는 요한이 밧모섬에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받아서 계시록을 기록함으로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전하는 자였잖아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이 종결되면서 성경이 완성되어 이 직분도 완성 완료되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뭐 선지자니 하고 이렇게 다니면 아주 좀 다시 한번 점검을 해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는 선지자적인 사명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더 나아가서 집사와 장로와 목사 외에 교회의 덕을 위해서 교회에서 세운 직분들이 있습니다. 일 년마다 지난주에도 우리 세 분 집사님 연세 드신 우리 집사님들 임명했죠. 집사님, 그리고 일 년직으로 임명을 임명을 하는데 우리는 위임한다고 했습니다. 권사는 위로하고 권면하는 사람입니다. 감리교에서는 남자분도 권사로 세우는데요, 한문에서는 사자가 달라요. 권면한 일사자를 쓰는 데가 있고 스승사자를 쓰기도 합니다. 달라요. 전도사는 신학교육을 받고 교회가 필요할 때 세워갑니다. 강도사는 설교할 자격을 총회로부터 받을 때 강도사라고 합니다. 또 다른 교단에서는 준목사라고 준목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아무튼 우리 교회는 다른 어디에서 직분을 받았든지 직분을 회복해 가는 교회입니다. 왜? 하나님의 덕을 위해서, 성도의 덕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성도의 일을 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 직분을 회복합니다. 그러나 우리 교회에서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명예, 공로, 은퇴 이런 것, 직분은 우리 교단 헌법에는 있지만 교회는 없애기로 했어요. 왜? 우리는 모두 협동해서, 함께 협동해서 죽을 때까지 사역 감당하는데 무슨 명예가 있고, 이 명예직이 아니거든요. 특히 증경은 더 없습니다. 섬기는 직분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이 직분을 하나님께로 받았다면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세워가는 공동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나 직무는 교회 형편에 따라서 주어질 때에 아직 저는 어떠한 특별한 직무를 주지 않았습니다. 전도사님들도 마찬가지고요. 왜냐하면 함께 협력하도록 하기 위해서 함께 협력하고, 그 직무와 직분보다 더 중요한 것은 직분을 내 마음에 가지고 청지기 의식을 가지고 나갈 때입니다. 이 직무를 섬기에 있어서 시기나 질투, 교만하면 안 됩니다.
어떤 직무를 수행할 수 없어요. 그때보다는 자기의 이익이 되거든요. 그래서 자기 이름을 드러내면 안 됩니다. 주장하지 말고 고운 말로 섬겨야 합니다. 그래서 언제나 그 자리에 묵묵히 있는 것을 일 년, 이 년 계속적으로 함께 섬기면서 돌아보는 것입니다. 저는 지난주에 제 자신과 여러분에게 카스라는 네 가지의 자기 점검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캐릭터와 attitude, 자세와 relationship, 그리고 마지막 스킬을 우리가 함께 잘 관리할 때에 직분받은 자로서 직무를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세 가지 여러분에게 오늘 당부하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다 같이 교회 직분에 대한 개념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명예직이 아니라 사명직이다. 일하지 않고 봉사하는 것이다. 억지로 하지 않고 감사함으로 한다. 아멘. 에베소 사 장 이 절에는 겸손과 온유, 오래 참음으로 하고 서로 용납하여 성령의 하나 된 것을 힘써 지키라고 했습니다. 오늘은 천사로서 복음의 일꾼에 대한 말씀 세 가지를 전하면서 교회 직분론을 간단하게 여러분에게 소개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우리가 하나님의 일꾼, 복음의 일꾼 천사로서 믿음 안에 굳게 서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 성도의 고난을 함께 나누고 하나님의 말씀을 다 이루어가는 믿음의 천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